안녕하십니까. 저희 그 세계 국제미술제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십일 세기 국제창작예술가협회 회장직과 사단법인 세계문화예술가협회 이사장직을 맡고 있는 이보석입니다. 저희 협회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창립이 되어 현재 구십여 개국 오백여 명의 그 예술가들로 어, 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이십칠 회 서울국제미술제는 워킹 스루라는 주제로다가 저희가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 오며 가며 지나가는 분들이 이 작품을 관상을 하고 세계적인 그 문화와 예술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. 이 팬데믹 시대에 코로나도 스쳐 지나가자라는 뜻으로다가 워킹 스루라는 주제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각국에서 오십칠 개국 백육십칠 명의 작가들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어려운 상황에 이렇게 그 허-, 저 성황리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것은 아마 우리에게 미래에 희망을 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.
제이십칠 회 서울국제미술제를 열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그 시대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어, 드라이브스루나 또 이 공원에서 산책하면서 볼 수 있는 이 예술 작품을 보게 해준 우리 의왕예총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